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오늘은 전 영상 애플워치4를 꼭 사야 하는 이유 5가지에 이은 애플워치를 꼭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애플워치지만 오늘은 단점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입니다. 활용성이에요. 사실 이 애플워치, 그러니까 스마트워치에 들어가는 기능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나 그 제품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면 많은 기능들을 활용하지는 않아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시간 확인, 그리고 알림 확인, 시계로서의 액세서리 이 정도로 활용하실 것 같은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모든 기능들이 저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에 다 들어가 있는 기능들입니다. 한마디로 활용성이 높지 않은 사람인데 조금 편하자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상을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시면 꼭 사야 되는 건가? 많은 고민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4에서 혁신적으로 들어간 기능, 심전도 측정 기능인데요. 정말 심장 관리에 있어서 심전도 측정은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기본적인 지표입니다. 뭐 심부전이나 기타 심혈관 질환 갖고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건강한 사람들도 언제 건강이 안 좋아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관리가 필요한 건데요. 미국에서는 심전도 기능을 애플워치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심장의 이상을 이 심전도 기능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언제 어디서든 애플워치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국내에서는 이렇게 중요한 기능이고 분명히 많은 개발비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제품의 가격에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선 최소 몇 개월에서 최대 몇 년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미국은 FDA에서 이 심전도 기능을 승인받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식약청이에요. 우리는 식약청에 심전도 기능을 등록하려면은 의료기기로 분류되어서 보통 의료기기는 4년 정도의 임상 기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가장 길면 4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애플워치 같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측정을 하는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단축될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쓰려면 멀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러한 활용성과 원래는 되는 기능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쓸 수 없는 심전도 기능 같은 것들 때문에 애플워치를 꼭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첫 번째로 뽑았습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연동성인데요. 참 이거는 저는 정말 애플을 좋아하고 삼성도 좋아하고 모든 IT 기기를 웬만하면 다 좋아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애플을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요. 이런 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에서만 작동이 됩니다. 다른 뭐 삼성 기기나 LG 혹은 안드로이드 기기들 같은 경우에는 연결조차 되지가 않아요. 물론 애플만의 생태계가 탄탄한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갤럭시를 쓰고 있어요. 뭐 애플워치를 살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애플워치가 아이폰에만 연동된다는 사실은 뭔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 왜냐면 갤럭시 워치나 다른 웨어러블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기들과 연동이 되도록 잘 만들어져 있는데 이 애플만 본인 생태계만 사용할 수 있게끔 많이 만들어요, 제품들을. 물론 이게 하나의 뭐 전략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애플을 싫어하는 분들이 조금 많이 생기는 계기가 이런 것들이 아닌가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나 편리한 기능들도 많이 들어있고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심지어 이쁘잖아요. 근데 아이폰에만 쓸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아이폰이 아닌 다른 사용자분들이면 절대 절대 사면 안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사지 말아야하는 이유 두 번째로 뽑아봤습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사실 이 애플워치 이 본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제가 쓰고 있는 이 밀레니즈 루프의 문제인데요. 사실 예전부터 있었던 문제긴 해요. 저처럼 일을 할 때 셔츠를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밀레니즈 루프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쇠로 만들어져 있고 그물 모양이기 때문에 마찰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 끝에 라인들은 굉장히 지금 만져보면 날카로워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아마 소매가 많이 까지고 보풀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너무나 이쁘지만 이거 몇 번 차면서 우리가 셔츠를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이쁜 밀레니즈 루프는 셔츠가 아닌 소매 쪽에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는 그런 옷들을 입을 때나 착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건요, 제가 느끼는 거지만 이 밀레니즈 루프는 셔츠랑 가장 잘 어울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밀레니즈 루프의 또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얘가 이렇게 해서 자석으로 붙는 형태다 보니까 이게 보시면 자, 이게 밀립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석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정확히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압력이 가해지면 밀릴 수밖에 없는데 손목에 딱 맞춰서 차놓으면 어떻게 활동하다 보면요, 얘가 이렇게 늘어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내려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이거를 다시 해가지고 손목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밀레니즈 루프를 구매하실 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 이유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배터리입니다. 와, 배터리는 물론 1세대에 비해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발전되긴 했지만 18시간밖에 사용하지 못합니다. 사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긴 한데요. 어쨌든 이틀이 채 가지 않기 때문에 매일 충전을 해야 돼요. 우리는 일상처럼 요즘은 스마트폰을 매일 충전하고 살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굉장히 불편한 일이에요. 매일 충전하고 자야 되고 신경을 써야 되니까. 근데 신경 쓸 게 하나 더 느는 겁니다. 심지어 충전기도 따로따로 꼽아야 되고요. 매일매일 자기 전에 연결해줘야 되는 그 불편함 느껴보시면 아, 귀찮다라는 거를 진짜 뼈저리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배터리를 말씀드렸냐면 사실 최근에 나온 갤럭시 워치 같은 경우에는 46mm짜리가 최대 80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서 진짠가 싶었어요. 정말 너무 배터리가 오래가서 우와, 이렇게까지 발전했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이후에 나온 애플워치 시리즈 4는 18시간 전작과 똑같습니다. 물론 갤럭시 워치에 비해 크기도 좀 작고 슬림하기 때문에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두 개를 배터리만 놓고 비교하자면 굉장히 많이 아쉬운 부분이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벌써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인데요. 이 다섯 번째 이유가 가장 치명적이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놨는데 가격입니다. 이거는 애플 좋아하는 사람들도 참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점인데요. 물론 이런 제품 하나 만들 때 원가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뭐 개발비, 뭐 노무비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비싼 거는 뭐 알겠어요. 근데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최소 50에서 최대 100만원 초반까지. 에르메스 버전을 사면 훨씬 가격이 뛰죠. 그거는 뭐 논외로 하겠고요. 너무 비쌉니다. 사실 이 웨어러블 스마트워치의 쌍두마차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단연 애플워치고요. 두 번째가 갤럭시 워치입니다. 근데 이번에 나온 갤럭시 워치는 가장 비싼 모델이 40만원이 안 됩니다. 근데 얘는 가장 싼 모델이 50만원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참 아이러니합니다. 사실 갤럭시 워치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애플워치에 들어있는 웬만한 기능들이 다 되기 때문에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글쎄요. 이거는 뭐 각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알림이나 그리고 시간 확인할 수 있고 배터리도 굉장히 오래 가면서 가격도 정말 싼 제품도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미밴드 3요. 제 영상에도 따로 미밴드 3의 리뷰가 나와 있긴 한데 그 제품은 3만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알림도 확인할 수 있고요. 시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심지어 배터리가 20일은 갑니다. 근데 3만원이에요. 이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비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다섯 번째 이유인 가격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편인 애플워치 시리즈 4를 꼭 사야 하는 이유 5가지와 이번 동영상 애플워치 시리즈 4를 꼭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구매하고 싶다 혹은 제 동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제품의 장점, 단점을 잘 따져보신 다음에 아, 그래도 나는 디자인에 끌려서 구매를 해야겠다, 혹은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나는 구매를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본인의 비중이 큰 쪽을 선택하시는 게 합리적인 소비가 될 수 있다 라는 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용했거나 도움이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아래 보이시는 아이콘 누르시면 구독되거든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MR이었습니다.